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어프로치 연습을 9번으로 런닝 어프로치 연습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골프복 차림을 입었습니다. 오늘 날씨도 꾸무리하고 해가지고 주말에 쭈루야 실내가 아니지, 그 인도어 골프 연습장을 갔었는데 이 세일하길래 일본은 골프를 옷을 뭐 다 입고 이렇게 안 치고, 근데 대충 청바지 입고 치는 사람도 있고 반바지 입고 치는 사람도 있고, 하여튼 뭐 신발도 운동화 그냥 신고 치고, 그 다음에 골프 백에 위에 막 덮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없습니다. 이게 없어. 다 어떻게 다 보여주긴 좀 그렇는데 하여튼 그렇게 답니다. 오늘 또 여기는 반바지 입고 치는 게 거의 뭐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반바지 이거 위 티 이거 10,000원 한국 돈으로, 요거 40,000원, 50,000원에 세트로 다 풀 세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를 하면 마음이 그죠? 골프를 못 가는 게 차가 있어야 골프를 가지. 가자는 놈도 없고 언젠가는 가겠지 뭐. 그래서 집에서 연습한다 이거지. 연습이나 하고 뭐 오늘 또 가가지고 아이언 연습하고 왔는데 오늘 이상 아이언이 좀 잘 맞아가지고 그래서 거리를 좀 더 멀리 이렇게 저때 여기서 쳤는데 그죠? 여기 쳤는데 그죠? 자꾸 이제 뭐라 갑니다. 이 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4m, 4m, 5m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죠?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그 뭡니까 그 계란 했다고 완전 자살났는데 똑같이 또 과자를 해놨습니다. 과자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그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찍으면 될 걸, 이게 찍어주는 사람하고 편집도 못하니까 개뿔 이래가지고 하는 겁니다. 그죠? 자, 9번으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컨디션 좀 좋았는데 마찬가지로 딱 다가선 상태에서 이렇게 안 합니다. 그죠? 다가선 상태에서 이게 한 발 정도, 그죠? 한 발 정도 되는 상태에서 채를 좀 세운 다음에 목표물을 보고, 아, 또 바로 맞아보네. 또 바로 맞아버려. 자, 채를 세운 상태에서 목표물을 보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야, 이거 뭐, 씨, 이거 이래가지고, 응? 정확하게 맞아버리죠, 그죠? 정확하게 맞아버립니다. 한 번 더. 이번에 세 번 다 맞추는 거 한번 봅시다. 목표물을 보고 정확하게 본 상태에서 이야, 천재다, 천재. 이 천재다, 천재, 이거. 이야, 이게 과정이 박살이 났습니다. 이 박살이 났어. 자, 그러면은 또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본다, 이거지. 너무 일찍 맞췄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이 움푹 들어간 데 있죠. 움푹 들어간 데. 이 공이 움푹 들어갔습니다. 그죠? 이게 지금 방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, 그죠? 움푹 들어갔습니다. 공이 좀 들어간 상태에서는 그러면 할 수 있나 없나를 갖다가 한번 시도를 해본다, 이거지. 자, 공이 들어간 상태에서 채를 좀 짧게 잡고, 그러면 짧게 잡고 목표물을 보고, 아, 역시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목표물을 보고, 야, 역시 좀 밑에 들어가 있으니까, 야, 밑에 시끄러운데 이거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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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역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목표물을 보고 정확하게. <laughs> 이거는 다음 주에 도전한다 이거지. 저 감사합니다. 충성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